안녕하세요. 만화보는 혁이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진행 중인 와노쿠니 스토리가 일본의 전래동화를 모티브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한국에서는 복숭아 동자라고도 불리우는 모모타로 이야기가 와노쿠니 스토리의 모티브가 되어 재창작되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보며 해석과 생각을 공유해본다면 더욱 재미있을 것 같아 이렇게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아따 출발! 만화보는 혁이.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아이가 없는 노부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할머니가 빨래를 하기 위해 강가에 갔는데 이게 웬걸 강에서 커다랗고 먹음직스러운 복숭아가 둥둥 떠내려왔습니다. 할머니는 이 복숭아를 할아버지와 나눠 먹기 위해 집으로 가져왔고, 할아버지는 잘 익은 복숭아를 보자 감탄하며 맛있게 먹기 위해 반으로 잘랐는데 복숭아 안에는 속이 꽉 찬 과육 대신 건장한 사내 아이가 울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없었던 노부부는 매우 기뻐하며 이 아이를 키우기로 하였고, 아이의 이름을 복숭아를 뜻하는 모모와 장남을 뜻하는 타로를 합쳐서 모모타로라고 짓게 되었습니다. 모모타로가 건강하게 자라 멋진 사내아이가 되었을 무렵 바다 건너 오니가시마라는 섬에 살고 있는 오니들이 마을에 내려와 약탈과 납치, 폭력 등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있었는데, 이 사실을 알게 된 정의 의사나이 모모타로는 오니가시마로 떠나 오니들을 물리치기로 결심합니다. 네, 이 모모타로는 바로 모모노스케의 모티브가 된 인물이며, 마을에 내려와 악행을 저지르는 오니들은 백수해적단이 되었고, 이들의 아지트인 바다 건너 섬 오니가시마는 설정이 그대로 쓰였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모모타로가 오니가시마로 떠나길 결심하자 할머니는 모모타로를 위해 일본에서 가장 맛있는 수수경단을 만들어 주었고, 모모타로는 이 수수경단을 감사히 받으며 여행길을 떠나게 됩니다. 얼마나 지났을까 섬으로 향하는 모모타로 앞에 한 강아지가 나타났고, 모모타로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수수경단으로 강아지를 유혹하여 동료로 삼아버리는데, 여러분들도 눈치채셨다시피 이 동료로 삼는 수수경단은 타마와 악마의 열매로 의인화 및 재해석되었습니다. 때문에 모모타로는 모모노스케이자 타마이며, 타마 또한 모티브가 된 이야기의 주인공인 만큼 모모노스케만큼의 비중이 있을 것이라는 예측들이 나왔었는데, 995화에서 타마가 전장에 난입하며 재등장하자 이 추측이 재조명받으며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궁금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기서 모모타로의 첫 번째 동료가 된 강아지는 주인에게 충성하는 강아지의 특성과 외견까지 모두 재해석되어 개 밍크족 이누아라시가 속해 있는 아카자야 구남자가 되었다는 추측도 있습니다. 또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오니가시마로 향하던 모모타로는 원숭이를 만나게 되었고, 이 원숭이 역시 수수경단으로 유혹하여 자신의 동료로 삼아버리는데, 역시 눈치채셨겠지만 원숭이는 몽키, 모모노스케의 두 번째 지원군이 되어준 몽키 디루피가 되었다는 카더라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오니가시마로 향하는 모모타로 앞에 이번에는 꿩이 나타났는데 모모타로는 이 역시 수수경단으로 동료로 삼아버렸고 이 동료가 된 꿩을 모모노스케의 세 번째 지원군이 되어준 마르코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두 명의 상황을 상대하기 위해서는 밸런스가 맞지 않는다며 푸른 꿩 아오키지가 찾아올 것이라는 추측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한 작중 타마가 동료로 부리는 동물이 강아지와 원숭이만 나와 곧이어 날아다니는 꿩을 볼 수 있을 것이라는 분들도 계십니다. 원작을 모티브로 삼아 만든 이야기인 만큼 파생되어 나오는 추측들이 모두 타당한 근거가 있어 더욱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동료가 생겨 더욱 용기가 생긴 모모타로는 우여곡절 끝에 오니가시마에 도착하게 되었고 꿩이 상황을 살피기 위해 하늘을 날아올랐더니 오니들이 마을 사람들에게 빼앗은 보물과 음식으로 연회를 벌이며 잔뜩 취해 있었습니다. 모모타로는 이 기회를 살려 오니들이 방심한 틈을 타 기습을 결심하는데요. 이 설정 역시 오다 선생님이 그대로 가지고 오셔서 루피 일행도 불축제로 인해 잔뜩 취해 있는 백수해적단의 허를 찌르게 됩니다. 모모타로가 성에 입성하려 하자 문이 굳게 잠겨 있었고 원숭이가 문을 타고 넘어가 안에서 문을 열어주는데 이 문을 열어주는 원숭이를 가장 먼저 싸움을 시작해 전쟁을 개막한 루피에게 대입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문을 열고 들어간 모모타로 일행은 기습을 시작하였고 강아지가 오니들을 물고 늘어지는데 이 물고 늘어지는 강아지는 카이도에 대한 아카자야 구남자의 집요함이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오니들은 취해 있던 탓에 속수무책으로 당했고 마침내 오니들의 대장 우라가 나타나 모모타로를 저지하려 했지만 우라 역시 취해 있었기에 동물 친구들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했으며 뒤이어 오는 모모타로의 찌르기 공격으로 심장이 뚫려 우라는 죽게 됩니다. 우라가 죽자 오니들은 항복하고 빼앗은 물건들을 모두 돌려주었으며 모모타로는 돌려받은 물건들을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집으로 돌아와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와노쿠니 스토리와는 상관없지만 모모타로의 동료가 되어준 개와 원숭이 그리고 꿩은 붉은 개 아카이누, 노란 원숭이 키자루, 푸른 꿩 아오키지의 모티브이기도 하며 현재 라이브 플로어를 장악한 빙귀는 일본어로 코오리 오니라고 읽고 이 코오리 오니란 한국으로 치면 얼음땡에 속하는 일본 아이들의 놀이인데 술래에게 잡히면 얼어버린다는 설정과 이름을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미난 내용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